여긴 벚꽃이 꽤 피었네요.
네, 그러네요.
고민 같은 거 다 날아가 버릴 정도로 예쁘지 않나요?
벚꽃이 지나치게 예쁘긴 하네. 착각할 정도로.
난 이미
나랑 결혼하자!
이 녀석이 좋아져 버린 거야. 다음 생에도 널 기억하고 싶어.
너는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?
아, 우산 학교에다 놓고 왔는데. 어?
이거 써. 윤초원 씨, 안전벨트. 어?
술에 취했으니까 술 핑계로 실수인 척 잡아본 게 웃기시네요. 내가 왜 싫어요?